여러분들 시야 시로이벨입니다. 명조 3버전에서 출시되는 신규지역 라하이로이 신규 캐릭터 5명이 공개되었는데요. 우선 여성 캐릭터 4명과 남성 캐릭터 1명의 일러스트가 공개되었죠. 이번에도 리나시타 전반부 지역 라군나처럼 이렇게 우선 5명이 공개되었고 후반부 지역에서도 나머지 신규 캐릭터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라하이로이에 있는 스타토치 아카데미아 소속의 신규 캐릭터들의 이름은 린네, 루크, 시그리카, 루실라, 모니에입니다. 하지만 명조 얘네들은 일러스트보다 모델링을 진짜 사기급으로 멋있거나 이쁘게 잘 만들어서 일러스트는 믿음이 안 가고 모델링 쪽을 엄청 더 기대하고 있는 유저로서 존버를 해볼 생각입니다. 아무튼 3버전 신규지역 라하이로이의 신규 캐릭터와 메인 스토리를 하루 빨리 보고 싶네요. 그럼 다음 신규 캐릭터 일러스트와 함께 올라온 특별 영상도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과거의 불씨가 허공을 가르며 날아와 라하이로이를 밝게 비추고 문명의 불꽃은 여기 깊은 곳에 묻혔습니다. 우리는 하늘로 돌아가기 위해 이곳에서 연결되었고 우리의 행동은 어제의 진흙탕에서 벗어날 것이며 우리의 눈빛은 미래의 어둠을 꿰뚫을 것입니다. 그 무엇도 우리가 받드는 밝게 타오를 태양을 막을 수 없으니 불을 훔친 자의 용기로 횃불을 들어올립니다. 우리는 횃불의 계승자이며 태양을 쫓는 선행자이니 우리는 함께 미래로 나아갈 것입니다.